사장님이랑 얘기하면서 제품에 대한 거나 뭐 투시도나 이런 걸 할 때 볼펜으로 대충 이렇게 그리는 거야. 이걸 완벽한 투시도로 바꾸는 거예요. 사진을 찍어 이렇게 대충. 그러면 이게 프롬프트입니다. 이게 프롬프트라고 인식을 하면 돼. 제미나이 갔을 때 이렇게 하던 일이 계속 있잖아요. 그럼 새로 하려면 저기 연필 누르시면 돼. 나는 스케치를 가지고 어떤 렌더링을 사진처럼 바꾸고 싶은 거예요. 꾹 눌러서 저장하기. 그러면 준비가 다 된 거예요. 아이디어랑 최종 결과물. 여기 갤러리, 지금 캡처한 거 사진. 그러면 이제 왼쪽 거는 아이디어, 오른쪽 거는 결과물인 거예요. 왼쪽에 있는 아이디어를 오른쪽에 있는 제품의 표면 처리나 디테일을 따라서 이미지 렌더링으로 그려줘. 그러면 그 사진을 한 번 더 누르시고 오른쪽에 저장하기. 그러면 내 핸드폰에 딱 저장이 돼요. 이런 거 버리지 마세요. 해놓으면. 원래 디자인을 이렇게 해버리니까 언제 손으로 스케치해서 뭐 아까 칠하고 이거 누가 하겠어요, 그거를. 스케치 하나 사진만 바꾸면 돼요. 동그란 걸로 바꾸면 동그라지고 파란 거 바꾸면 파라지는 거죠. 요게 이제 요런 게 팁인데, 자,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걸 도면으로 그렇게 도면. 자, 이거 도면으로 그려볼게요. 뭐라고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이 디자인을 사시도하고 육면도 도면으로 그려줘. 이렇게 얘기하면 도면을 그립니다, 얘가. 자, 이렇게 도면을 다 그렸죠? 사이즈까지 지가 알아서 다 넣어줬네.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국의 특허청 들어가서 발명특허 명세서에 맞춰가지고 청구항을 작성해줘. 이렇게. 야, 그 전체 명세서로 작성해라. 그러니까 이거 변리사한테 이거 그냥 다 써주고 이 아이디어로 한국에 특허를 낼 거니까 그 사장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그쪽 사장. 내가 상담했더니 아이디어를 청구항까지 써서 이렇게 제안을 해줘. 요거 우리 일 분이면 끝나잖아요. 근데 그쪽에 상대방 입장에서 너무 고마운 거야. 항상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하는 거야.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면 계약률이 높아진다.